자, 뭐부터 해볼까?
요리해야지.
뭐, 부추?
아니, 잠깐 기다려봐봐. 박수.
하나, 둘, 셋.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네요. 다고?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아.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자, 오늘은 새로운 곳에서 만나서 얘기를 하지.
음.
여기는 우리 사무실 이 층.
이 층.
어.
야.
여기가 원래 이렇게 요리도 하고 뭐 이러려고 만들어 놓은 공간인데 이번에 한번 써보려고. 자, 오늘 부추전 해먹기로 했잖아.
어, 부추전.
아, 아, 아.
아니, 내가 나중에 애들이 조금 더 크면 애들이랑 여행을 가고 싶은데 가서 뭐라도 음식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음,
뭐라도 하나 할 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아, 요리를 한번 해볼까 하는 거지.
음, 음, 음. 너 요리 해본 적이 있어?
망손이지, 망손. 어, 먹을 수 있을까? 뭐 이런 의문이 들 정도긴 한데 어, 식재료도 하니까 먹을 수 있겠지.
응, 그래. 그치.
음, 뭐뭐 있어야 돼? 부추. 빨리 검색해봐.
어, 난 알아.
넌 알아?
그럼 나는 할 줄 알지.
우선 부추 씻어?
그치. 일단은 부추를 씻어야지.
부추 씻어.
음, 그치, 맞지.
이게 너무 많지 않니 근데?
반만 하자. 부추 한 줌은 흐르는 물로 씻은 후 양푼에 가위를 이용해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면 되는데요.
아, 식물에다가 이만큼만 할까? 아, 이게 하나를 그 꺾어놓은 거구나. 통째로 꺼내서 반만.
어, 반만. 못 먹을 것이 태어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많긴 하겠다, 야. 내가 혹시나 해서 김치전 하려고 김치도 갖고 왔어. 얘를 못하면 저거라도 먹어야 되니까.
될까? 이걸 못했는데?
야, 김치를 망치겠니 내가? 아유. 자, 씻으러 갑시다.
일단 씻어. 아, 여기가 참 잘 해놨어, 그래도.
잘할 수도 있다.
뜨거운 물에 씻으면 안 될걸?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얼마나 길이로 해야 되는 거야?
먹기 좋은 크기래.
야, 진짜 표현하고는 씨. 됐어, 잘랐어.
어, 잘랐어.
어, 그 다음
여기 이제 블로그에 써있는, 자, 재료가 간단하니 바로 요리해 볼게요.
바로 요리한다고?
어.
부침가루 언제 해?
일.
<clears throat>
용기에 부침가루 네 스푼을 넣고 물 백이십 밀리리터를 조금씩 부어가며 부침가루를 저어주다가 숟가락을 이용해 반죽을 떨구어 보았을 때 너무 물같이 흐르지 않고 적당히 농도로 떨어지게 반죽을 완성해주세요.
자, 여기에다가 부침가루를 네 스푼?
그냥 털어, 털어.
야, 시키는 거는 잘 따라 해야지. 오우야. 오우야. 요, 요만큼만 떨어야 되겠다.
음.
하나, 둘, 셋, 넷. 됐어.
이게 네 스푼이야?
너무 많니?
뭐 된 거 같은데?
어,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이제 이게 농도를 맞춰서 이제 물을 넣어야지.
물?
어.
아, 물은 이게 백, 백이십 들어가나 보다. 백이십이라고 그랬지?
어.
이 정도.
오케이.
흘려?
어.
손으로?
어. 아니, 숟가락으로.
와, 숟가락으로?
어, 어.
이거 섞으면서
어.
됐어. 오, 이렇게 되는 거구나.
너무 너무 됨직한데?
뭐 어떻게 돼야 되는 건데?
원래 좀 약간 꾸덕해야 될 텐데.
꾸덕하다는 게 뭐야? 지금 너무 배다는 거야?
어, 어.
물 더 넣으라는 거야? 물을 뭐 에비앙을 넣어야 된다 이런 건 없어?
이거 원부장의 쿠킹 클래스야?
<laughs> 생존 일기지, 생존 일기. 이걸 먹고 살 수가 있을까?
이게 너무 물같이 흐르지 않고 적당한 농도로 떨어지게 반죽을 해야 된대.
됐다 이거야?
누가 봐도 물같이 떨어지지 않냐?
아, 그걸 더 넣어야 돼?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더 넣어. 된 거 같지 않냐? 요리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
사는 게 다 그래. 음, 아까 음, 그 다음에는
응, 아까보다 낫다. 그러면 이걸 이제 여기다 부어야지.
그걸 거기다 부어?
그렇지.
음, 다?
어, 다 부어버려. 남겨서 뭐해.
그래서 다시 비벼?
이제 비벼야지. 묻혀야지 다.
이게 될까?
됐으면 좋겠다.
음, 되면 뭐 매일 회식이야.
야, 그래도 뭔가 좀 봐왔던 비주얼이야.
음, 그치, 뭔가 어, 어. 가능성 있어.
어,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괜찮아, 괜찮아.
그치.
음, 자, 뭐 소금, 소금이나 뭐 이런 거 안 찍어?
이게 다야. 응. 후라이팬에다.
안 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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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다가?
안 하는데?
그냥, 그냥 이대로 해?
응.
이게 무슨 맛이 있을까?
간장맛.
진짜 뭐 소금 같은 거 안 넣는데?
응.
이게 다라고?
응, 나도 넣은 적 없어.
아, 그래?
어, 여기다가 이제 뭐 청양고추나 이런 거 넣지. 그리고 부침가루에 간이 돼 있을 거야, 아마.
그래.
응.
버너 갖고 와?
그치.
저기 가서 해?
아니, 여기서 해야지.
여기서 해?
불러주는 대로 해줄게.
응.
후라이팬에 기름을 적당히 부어주고 반죽을 적당히 덜어 붙여주세요야.
기름, 기름. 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뭐, 뭐 봤어, 내가 그런 건.
봤어?
지지미치 그런 데 가면 그렇게 다 하잖아.
아, 그렇지.
기름칠 많이 해가지고.
어.
지지미치는 그 내 기억에 이제 경희대 앞에 술 먹으러 다닐 때 그 부침개 골목, 파전 골목이 있거든.
응. 음, 음, 음.
거기서 많이 봤지. 이거 한 장, 한 장, 두 장 나오겠는데, 이거? 이렇게 하면?
많이 나오지.
얇게 펴.
네, 얇게 펴? 얘네끼리 뭉쳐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계란은 언제 안 써?
응.
음. 빈, 빈틈이 안 생길 거야. 빈틈 많은데?
빈틈 많은데?
이렇게 한번 해보고. 기름 더 해야 되나?
그럼 센 불로.
센 불로?
어, 센 불로. 기름 더 많이 둘러야 될 것 같은데?
뭐.
되는 것 같아?
야, 뭐 좀 냄새도 난다. 야, 이게 쉽다고? 야, 모양이. <laughs> 모양이. 이게 돼?
이건 그냥 부추 볶음 아니야?
이게 된다고?
실패인데요.
내가 원한 그림이랑 다른데? 프라이팬이 다른, 다른 건가?
아, 그럴 수도 있어.
아, 자, 다음에 저거 쓰자, 야.
그래. 요거 일단 이렇게 해보고. 이건 아, 실패다.
야, 이걸, 야, 안 뒤집어져요.
응. 그냥 나 둘러붙었어, 그거.
응.
아, 이건
에이.
볶음으로 먹자. 그냥 삼겹살이나 잘라서 넣고 볶음싸고 그냥 먹자.
야, 이게 되는 거야?
일단 후라이팬을 바꿔서 다시 해보자. 자, 후라이.
바, 바꿨어, 바꿨어.
어, 바꿨어.
야, 전략 변경이야.
어, 어, 센 불로.
센 불이라고?
충대. 아예 열이 올라가기 전에 먼저 모양새를 잡자.
그게 무슨 얘기야?
지금 먼저 넣어버려.
지금.
어.
야, 여기까지 먹음직스럽네.
그거 이제 잘 펴야지.
오.
이번에 좀 다르지?
오.
오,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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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이번엔 됐다, 됐다.
오, 오, 움직여, 움직여.
오,
야, 이거, 이, 이것도 되겠다, 야.
그거 할 수 있겠다고?
아, 기름 튀나?
아니, 기름 튀기 아니라 음식을 그렇게 할 수 있겠어? 오,
야, 얘 뭉쳤어, 얘 뭉쳤어.
이야, 이게 프라이팬이 잘못한 음, 그래, 네가 잘못한 게 아니네.
아, 프라이팬이. 아.
어, 얘 이렇게 해서 돌려야 되나 보다.
어,
이걸 막 이렇게 뒤집개로 하면 안 되나 봐.
할 수 있겠어?
해보는 거지 뭐.
오케이, 좋아.
제 휴대봉투 많은데 뭐.
안주로 망한 것 좀 먹고.
그래, 맛있으면 봐야지.
야, 부추전이야.
나 더 익혔어야 되네.
아, 그래도 맛있다. 뒤집을 거면 얘기해줘. 찍어야지.
이제 뒤집한다.
할 거야?
하나, 둘, 셋.
오!
<clears throat> 야, 적당히 튀고 좋아.
<laughs> 야, 싹 다 졌는데?
희한하게.
아, 그래도 야, 맛있게 익었다.
좋아, 좋아.
오, 이게 웬일이야.
랄랄랄랄라. 에이, 주문 받아도 되겠다, 이제.
어?
주문 받아도 되겠어.
아, 요리하면서 저렇게 손 놓고서는 저렇게 여유로운 애 처음 본 것 같아.
뭐, 뭐 특별히 뭘 더 해야 되나?
불이 약한가?
야, 몇 분이나 해야 돼? 그런 건 없어?
노릇노릇해지면 먹으면 돼. 오!
오, 야, 얘 괜찮다, 야.
오오오. 좀만 더 익히면 되겠다.
음.
오, 좋아, 좋아, 좋아.
야, 이제 간, 간장? 소스를 만들어?
응, 아.
간장 많이 넣어야 돼?
뭐 찍어 먹을 만큼.
식초 넣으라고?
아.
조심, 됐어.
오, 고춧가루.
어, 참.
오, 예.
얘를, 어, 얘는 따로 하고. 어, 으쌰.
어우. 이야.
사진 찍으시고요.
예.
어렵지 않네.
이거 조금 그냥 볶아서 같이 먹자.
이렇게 먹읍시다. 오, 오, 음.
전 느낌 나?
음!
그치?
야, 좀 더 익혀야 되네.
좀 더 익혀야 돼?
<clears throat> 음, 음,
그래도 먹어봐야지. 아, 이게 좀 두껍구나. 그래서 안에가 좀 덜 익었네. 음.
음. 음, 뭐 좀 괜찮, 티가 나긴 하네.
음. 부추전이네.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그치? 갔다 오는 것만 다 했겠다.
응. 그럼.
하나, 둘.
앞에 누구 있으면은 뒤겠다, 야.
내, 내려볼까요?
그럽시다. 어우야, 진짜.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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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다, 이거다, 야.
어. 뭐 봐.
야, 이렇게 하면 깻잎전도 하겠다, 야.
어, 그럼. 이, 이름은 똑같은 방식이야.
그러네.
응.
오, 야, 야, 바삭해.
어. 이게 여기다가 이제 튀김가루 있잖아. 그것도 같이 넣어서 먹으면 맛있어. 더 바삭해.
튀김, 부침가루 말고 튀김가루 또 다른 거야?
어, 어. 뜨겁지.
음.
맛있어? 응, 나도 먹어봐야지. 음, 맛있다. 음, 음. 아, 맛있다.
음.
그치, 새콤달콤하지.
음, 괜찮다. 음.
응. 다음번에 뭐 해 먹어볼까? 도전하고 싶은 요리 있냐 이거죠.
왜 하고 싶은 거?
응. 우리 다음에는 나물류를 좀 무쳐볼까?
나물을 무친다고?
어, 콩나물 무치고,
불 사용 안 하는 걸로?
어, 시금치 무치고, 간단하게 다 무쳐놓고 각자 집에 가져가고 조금씩 남겨서 양푼 비빔밥 해먹는 거야.
일 많지 않을까?
많겠지. 아니면 양식을 해볼까?
돈가스?
응? 일이 너무 많고.
돈가스 날 수 있나?
아니.
김치, 김치전 한번 해보자.
야, 오늘은 부추전까지야. 일단, 어, 어, 어.
아, 그래? 김치 끝이야? 그래, 그만해.
고생했어.
음.
박수.
삼겹살 더 먹자.
오늘 그래도 부추전은 성공했어잉?
하나, 둘, 셋. 내가 어디 가면 어차피 고기를 잘 못 굽잖아.
응.
맛있게 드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네.
응?
음.